5월 4일 주일 광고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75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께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1부, 2부 예배 후에 로비에서 나눠드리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49일간의 사랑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49일간의 사랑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기도로 품으신 태신자를 태신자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신자함은 1층 엘리베이터 앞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태신자를 위한 릴레이 기도회도 오늘부터 시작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기도 신청은 1층 게시판을 참고해주세요. 49일간의 사랑 이야기와 새생명 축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한가족 음악회가 오늘 오후 3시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에필로그라는 시각장애인 CCM 보컬 그룹을 초청하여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고자 하오니 모든 성도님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5월 교구와 예회가 오늘 2시 10분에서 2시 50분까지 각 교구별 모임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목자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한가족 예배 후 각 교구는 지정된 장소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페스티벌이 초등부를 대상으로 다음 주 주일 5월 11일 오전 11시 30분부터 교회 옆 호리공원에서 진행됩니다. 중독과 창조과학에 관한 세미나가 해부센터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중독 세미나는 5월 18일 주일 3부 예배 가운데 A랩 아카데미 이정선 지부장을 강사로 진행되며 창조과학 세미나는 5월에서 6월 둘째 주와 셋째 주 3부 예배 직후에 류재원 선생님, 박선정 선생님을 강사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와 포스터를 참고해주세요. 150명의 어린이날 선물을 위한 드림스타트 후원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6월 6일 한가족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체육대회 물품 참조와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1층 게시판을 참고해주세요. 나동우, 성도, 장선혜, 집사, 가정에서 꽃꽂이로 헌신해 주셨습니다. 인천 북도 아버지 학교에서 어린이날 선물로 과자 200개를 헌신해 주셨습니다. 이수영 제클린, 니, 성도, 가정에서 딸 이하나를 출산하였습니다. 이하정 전도사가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 스케줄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